그냥 문 여는 소리랑 그 벨 소리로 찾아야 되는 거는 다 똑같잖아. 문 소리가 안 들려? 오케이. 자, 잘 들어봐요. 자, 전화 울렸죠? 전화 울렸는데 전화 울린 소리가 잘 안 들리죠? 이거는 일 층이 아니고 이 층입니다. 알겠죠? 저 요즘 학교 벨소리나 문소리나 들으면 일 층인지 이 층인지 바로바로 알거든요. 방금 문 열었어요. 그리고 문 열었습니다. 그럼 이 층 문 열려 있을 거예요. 여기 열려 있죠? 어떤데? <laughs> 어떤데? 방 벌써 찾았어요. 학교를 워낙 많이 갔지. 일 층 문 열었는데? 이건 일 층 문 연 소리? 내 앞에? 이거 이엠에프 가져올게요. 가까우니까. 이엠에프 어디 갔죠? 너무 늦으면 안 눌리는데? 그러면 여기서 버려! <laughs> 아, 까비. 아, 늦었어. 아! <laughs> 일단 이 층을 의심하겠습니다. 저는 일 층보다는. 일 층은 얘가 나 따로다가 여기 열었, 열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 층 물건 던졌어요 방금. 그래서 제가 학교를, 여러분들도 가장 좋아하는 맵이 학교, 여러분들이 가장 요청을 많이 하는 맵이 학교, 학교, 학교. 그리고 학교를 좀 다녀보니까 이제는 진짜 방금처럼 저렇게 물건 던지는 소리나, 아 근데 물건 던지는 소리는 약간 헷갈릴 수도 있어. 같은 층인지 위층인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저 문소리랑 전화 소리는 몇 층에서 울린지 딱 알겠더라고.
도트를 이번엔 두 개를 챙겼어요. 교실이 넓잖아. 자, 일단 오브는 안 보여요. 오브는 안 보이고 손은 없었으니까 이거 체크하세요. 오브인가? 자꾸 뭐가 보이다 안 보이다 하는데 이게 뭐야? 아, 오브 맞네. 자, 오브. 자, 이제 그럼 비디오 카메라 할 거 없어요. 고료는 아닙니다. 고료는 아니기 때문에 비디오 카메라 할 거 없어요. 그리고 이제 도트가 안 보이죠? 도트가 안 보이면 writing을 가져오세요. 지금 writing이랑 주파수 가져오면 끝나요. 다 가져온 겁니다. Writing을 봤는데, 아니 도트를 봤는데 도트가 나오면 writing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도트를 봤는데 도트가 안 나오면 writing 필요하고, 도트랑 writing 같이 있는 유령은 없습니다. 이런 유령은 없어요. Understand? 파스모 같이 할 친구 구했다고? 파스모 같이 하고 레이아즈님 좀 놀아드려야 되나? 우리 레벨 육? 그렇죠? 새로운 유령이 나오면 도트 writing도 이제 슬슬 빠이빠이 하겠지. 저 문을 닫았는데 문이 열려있죠? 유령이 연 거 같은데 언제 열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엠에프도 띄우긴 띄워야 되죠. Are you here? Are you here? 물건 던졌으면 이엠에프를 바로 띄웁니다.
Writing 가져왔어. Writing 설치합니다. Where are you? How old are you? Where are you? Old. 오케이. 주파수. 자, 서늘함이면 원령. 이엠에프는 이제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띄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전화를 저기서 하든지 말든지 전 여기 있으면 돼요. 사진 열 장 찍으라고? 찍을 게 없는데요? <laughs> 사진 찍을 게, 학교가 사진 찍을 게 제일 없는데? 벽 열 장 찍고 나가도 되나? 발 찍어달라고? 내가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소금도 가져야 되잖아. 아, 주님! 아, 주님 때문에 피곤해졌어. <laughs> 아, 뭐 발자국 어떻게 찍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laughs> 아, 놀아주신 게 에버넌트가 와서 놀아주냐고? 걔가 누구죠? 자, 그리고 소금은 입구에다 치세요. 입구에다 치면 밟음, 밟습니다. 밟았죠? 여기서 두 번 밟고, 밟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밟았고, 여기서 또 한 번 밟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번 밟았어요. 그러면 사진이 발자국, 발자국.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다시 찍으면 되지.
근데 이거 소금도 좋은 친구예요. 소금을 유령이 밟으면 유령이 지금 옆방을 가려고 하거든요. 옆방을 가려고 했다가 다시 온 거거든요. 아, 발소리가? 어, writing한다. Writing도 봐봐요. 한 번, 두 번 찍으면 두 개 다 찍혀요. 근데 본인이 늦게 왔다 그러면 한 번밖에 안 돼요. 근데 바로 writing 끝나고는 두 번. 유령이도 소금 밟으면 유령이 어디로 이동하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여기, 여기다 둬도 writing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일로 가다가 일로 왔으니까 이렇게도 할 것 같은데. 옆에 문 열었네요. 문은 찍을 때 약간 요런 느낌으로 찍으면 찍히던데. 안 찍히네. 찍혔죠? 이거 봐. 소금 밟았네요. 또 이리로 복도 복도 나가서 옆방 갔네요. 옆방 갔어요. 이거 내가 보여줄게요. 유브이로. 근데 유브이가 없네요. 유브이가 없네. 보여주고 싶... 아, 와, 있네. 이거 봐. 여기다 둬도 사인하지. 옆방으로 갔다가 옆방으로 갔다가 다시 오면서 사인을 했어. 이것도 되지. 이게 바로 고인물. Understand? <laughs> 아, 썩은 내가 진동을 해? 아, 이렇게. 아, 이게 쭈님 캐리했네. 야, 쭈님이 소금 캐리했네. 결국 좋은 거 보여줬네. 트럭 왔다 갔다 하는 거 안 좋아하는데, 와, 근데 덕분에 이런 것도 보여줬네. 유령이 소금 밟고 어디로 이동하는지 딱 보고 대충 유, 유령 동선을 딱 확인한 곳에 writing 딱 설치하니까 writing 해주고. 오, 좋았다. 유령은 writing한 메어겠죠? 아, 오늘 강의 진짜 이거 완전 이거 이거 야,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
오늘 강의 이거 놓쳤으면 안돼 안돼 안돼.